비트코인 특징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특징이 검열 저항성이라는 게 있죠. 그 검열 저항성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국경을 넘어서 가치 이전이 가능한데, 그 가치 이전을 할 때 그 어떤 누구의 중앙화된 주체로부터 뭐 검열을 받거나 뭐 동결이 되거나 그렇지 않는 자산이라는 거죠. 탈중앙화된 자산이기 때문에 이런 특징이 생겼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어떤 국가에도 약간 종속받지 않는 자산의 또 성격이 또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자산도 아니고 뭐 러시아의 자산도 아니고 중국의 자산도 아닌 거예요. 과거에는 그냥 달러 중심의 그 결제 체제, 달러 기축통화 중심의 체제, 그냥 달러 믿고 쓰는 거잖아요. 근데 달러 믿고 썼더니 갑자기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공격하니까 뭐 러시아 자산 동결시켜버리고 그 동결시킨 자산으로 우크라이나 도와주고, 아, 달러만 믿고 그냥 그 결제망 안에 믿고 썼는데 그것에 대한 균열들이 생기는 거죠. 탈달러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생기는 이제 하나의 니즈나 수요가 뭐냐면 특정 국가에도 종속되지 않은 어떤 결제 수단이나 자산들이 필요해지는 거죠. 그게 중립적인 자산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중립적인 자산. 그게 비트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진다.